사랑하는 홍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천중앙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민수 목사입니다. 저희 홍천중앙교회에서는 매년 두 번씩 예수사랑 초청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초청잔치를 하는 이유는 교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분, 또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 분들에게 교회가 무엇이고 또한 하나님은 누구시고 왜 교회를 다녀야 되는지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요, 눈에 보이는 현상은 육체만 보이지만 아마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육체 안에 정신이 들어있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정신을 가지면 우리가 육체도 잘 사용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육체와 정신이 있다는 것은 다들 인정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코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것을 영혼이라고 하는데 영혼에 대해서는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때가 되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육체도 소멸되고 정신도 소멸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영혼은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셨다고 말씀들을 하는데 그 영혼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혼이 영생을 얻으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께로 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원리를 깨닫고 믿고 신앙생활 할 때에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여러분께서 한번 이번 기회에 교회에 오셔서 이것을 깨달으시고 함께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저희가 초청잔치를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꼭 한번 오셔서 이 하나님의 참뜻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